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아치라인 2022 버전 중에 아주 재미있는 기능이 하나 추가된 게 있습니다. 그걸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가구 전개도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저희 가구라고 해봤자 예를 들어서 소파 같은 이런 거는 이제 큰 의미가 없고요. 소파는 이제 사서 배치하는 거니까 가로 세로 사이즈만 알면 되는데, 이 문제는 이제 그 캐비넷 부분들이거든요. 선반들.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전개도를, 그러니까 규격이에요, 규격. 그거를 자동으로 뽑아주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인테리어 기능에 보시면 KBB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kitchen, bathroom, bedroom. 예. 여기 보면 수납장 기능이 있어요. 수납장 기능에는 이제 여러 가지 수납장 자동 레이아웃 기능도 있지만은 기본 기능 수납장을 클릭하시게 되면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기본이 있죠. 기본 말고도 요거를 자기가 이제 분할을 몇 개라든지 뭐 수, 높이라든지 이거를 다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요. 세팅 값에서 앞에 문짝은 뭘로 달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다 바꿀 수가 있는데, 이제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도 그냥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좀 캐노피장 같은 거를 구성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 이걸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죠. 이거에 높이라든지 분할 숫자라든지 문 열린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리도 넣을 수가 있고, 지금 다리가 지금 없는데 요 풀어가지고 다리가 얼마짜리다, 몇 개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한번 기본적인 그 캐노피장을 하나 이렇게 확인해서 이렇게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 제가 참 방금 전에 요거를 했어요. 요걸 값을 확인 누르시고 그냥 배치하시면 되거든요. 물론 이제 배치된 부분을 여기서 600짜리인데 만약에 550으로 변경도 가능하고, 요거를 500인데 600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사이즈 위치를 바꿀 수가 있죠. 코너점을 여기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자, 그럼 이제 3D 상에서도 보입니다. 물론요. 내부에 보이는데 분할자가 지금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 돼 있는데, 도면상에서는 그냥 건축 도면에서는 이렇게 나타나죠. 그런데 이제 요거만 요 데이터에 대한 전개도를 뽑아낼 수 있는 기능인데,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시게 되면은 Cabinet Explosion View and Part Number. 요게 이제 물론 이제 번역이 안 됐지만은 저희가 공식 출시될 때는 다 번역이 된 상태로 제공이 될 겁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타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보시면은 다 1, 2, 3, 4, 5, 6, 7까지 번호가 나와 있죠. 근데 상단에 보면 이거 번호가 없거든요. 왜 번호가 없냐면은 요 번호는 5번이랑 똑같거든요. ID 번호에 5번 보시면은 여기 두 개죠, 두 개. 예, 개수 두 개다. 사이즈 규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번 항목은 요거 하나고, 여기 3번 항목은 3개짜리 있죠. 요거 있죠. 요 중간에 있죠. 요거 중간에 파티션. 요게 측면 코너네요. 3번이. 아, 측면 코너네. 요게 3개짜리다. 그 다음에 5번 항목은 2개고, 6번 항목은 요거 하나고, 7번 항목은 하나고, 다 규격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가구 전개도가, 여기서는 정확하게 말하면 가구라기보다도 캐비닛입니다. 캐비닛 전개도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게 한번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그 수정이 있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우클릭 하셔가지고 이거만 누르시면 돼요. 여기다가 딱 넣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전개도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 이제 이런 기능이 이제 왜 있냐면은 결국에 그 아치라인 지향하는 바가 BIM 소프트웨어인데, 그 BIM이 이제 건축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건축 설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건축 안에 들어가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에 대한 정보를 다 넣으셔야 돼요. 이런 거를 좀 더 자동화시킬 수 있는 좀 그런 도구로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물론 이제 가구 자체를 디자인 하시려면은 요거 이렇게 이러고 요것만 가지고는 되진 않습니다. 물론요. 근데 이제 BIM 산업 개념에서의 보는 가구죠. 아주 정밀한 가구 여기가 아니라 규격에 대한 부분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예, BIM 산업에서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뭐 계속해서 아치라인 2022 버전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개발이 필요한 내용이 있다 그러시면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개발 사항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